아 그 빛비늘 장점은 일단은 일 등이 너무 쉬워요, 잘 풀리면.
음.
그래서 각일 때 딱 가시면은 그냥 뭐 사기치면 그냥 좀만 더 보태면 오코 삼성이고요. 예 뭐 거의 최소 일이 등. 근데 이제 좀 단점이 한 번 그렇게 일 등하고 나면 이제 대가리가 깨지는 점.
네.
이제 맨날 그거 빛비늘만 찍거든요.
음.
예. 그러면 이제 점수는 나락이 된다는 어?
아, 단점은 뽕맛에 취하면은 음.
그쵸. 세트 일단 무조건 집는 거 일단 국룰이죠, 세트.
세트 국룰.
나머지는 일단 피 관리할 수 있는 기반으로.
음. 앞라인 뗀뗀한 애들.
근데 저희가 사실 전판에 음 운이 좋을 것 같아요, 왠지 느낌이.
가요.
어?
어?
점지 왔다.
기도할까요, 선생님 그냥?
아. 어 일단은 아트록스 저거 하나 저 세주아니 팔고 아트 하나 더 올릴게요. 왜냐면 이래야지 확률이 높거든요. 왼쪽 시너지 보이시죠? 지금 네 개밖에 없거든요.
이거 지금 딱 조합법이거든요. 딱 요렇게 놓으면은 뜹니다.
이거 원랜드 왜냐면 주는 템도 별로고.
음.
네 일단 카르마 딱 집어서.
아, 빛비늘. 아, 왜 전사가 또.
아 전사
와, 이거 한 끗 차이다, 이거. 얘 전사 빛비늘을.
아 이거 너무 억깐데요? 여기서 돌리면 안 돼요. 이게 휴대용 대장간 정도 딱 먹어주
음. 황금 징수의 총.
징수의 총으로 돈 와 징수.
와. 이거 돈 복사 되나요, 이거?
네 돈 복사 이거, 이거 가죠 이거.
할 수 있어요?
아 할 수 있습니다.
아, 오케이, 믿어볼게요.
지금 보여드릴게요. 일단은 이즈리얼 싹 집어주고요.
네.
타릭까지 집어주면서 그 전설의 비취 빌드 아시죠? 예.
아, 선생님, 뭐 그거 원툴이에요?
아 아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 그 수호자 전사도 되는데.
그건 아닌데. 아. 아 예. 수호자 전사로 가죠. 아 그러면 아 이거 원투 아 오케이.
아, 선생님 시간 없어요, 지금.
일단은 아트록스 저거 지팡이 무조건 빼야 되거든요.
네네.
예. 일단 징수의 총 네.
누, 얘 줄까요?
아무나 줘도 되겠네요. 어차피 아 아무도 못 잡겠네요.
네. 아,
아 그 <unintelligible> 약해서? 아 이거 페어들이 너무 많아요. 그쵸? 어쩔 수 없네요. 세나로 가시죠. 네. 이러면은 카르마 그냥 정리해 주시고요. 엎칠게요 그냥. 예. 오케이. 그리고 징총 세나로 가겠습
징세.
그리고 사실상 여기 이제 구인수만 들어가면 돈 잘 벌거든요 세나도.
음, 상대 뭐 준비에다가 뭐 아무것도 없긴 해요. 아, 안 떴다.
아 아 이게 안 떠?
일단 릴리아.
자 오케이. 아아 뭐 징크스 양념.
릴리아. 어, 아, 잠깐만요.
아. 아니 지금 아니 이거 버그인데요 이거?
확률이 이거.
이 원이 뺏겼네.
아, 이거 잡을만 하거든요? 톡.
저 저 아 아니 왜 아니 저 징총이 몇 프로 아니 몇 프로인가요 저거?
아, 아니 왜 X만 떠? 아니 X만 뜨는데요? 이게 오십 퍼센트인가 육십 퍼센트로 알고 있는데 세 마리 중에 하나도 안 뜰 확률? 와.
아 근데 이러다가 또 몰아주는 게 징총이라서.
그래서 이게 결국에 맞춰주거든요? 뭐 먹을까요?
뒤집게? 뒤집게. 이거, 이거 한번 가죠.
어?
이거 못 참겠다 이거는.
어, 이거는 진짜 가-, 이거는 진짜 오케이, 가봅시다.
한번 보여주죠. 네. 이거 빛비늘 하러 왔지 뭐 스웨인 하러 왔습니까? 그쵸?
맞죠?
음 빛비늘 토큰 바로 만들어 주면서 자 일단은 한번 넣어 볼까요? 아 좋아요, 좋아요.
결단력 있는 투자자.
다순 좋죠. 자 이러면은 일단 업 치고요.
네.
네. 업.
아 이렇게 가죠.
업, 업은 안 해도 되나요?
아 저희 근데 엎친다고 어차피 뭐 돈도 안 주는데 저거 징총.
응? <laughs> 징총 왜 먹었죠, 우리?
그니깐요. 아 저 뭐 돈이 터져야 뭘 돈을 먹죠 저거.
아. 이따가 뜯죠. 네.
다손이나 터뜨리면서 갑시다.
네.
네 다손 좋죠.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깔끔하게 오 연패 딱 때리면서 어 자 이제 터뜨리겠다. 이제는 이러면 이제 플랜이 좀 바뀌죠. 네.
터트릴 수 있나요?
요러면은
이거 뭐 앞라인 일 초도 못 버티겠는데요?
아 이거 돈 벌어올 것 같아요. 왠지 느낌 왔거든요.
네네. 어, 이러면은 하나는 잡지 않을까요?
어?
타릭?
아트록스만 안 노리면 돼요 저거.
네.
아.
여기서? 아!
아. 어 아 이거 버그인데요? 신고할까요 동글님?
<laughs> 아, 선생님 한 번 더 기다려보죠.
아니 아 진짜 이거 아.
아, 이거 뭐 징총이.
아 괜찮습니다 동글님. 이거 한 번에 돈 몰아주기 때문에.
어? 네. 오!
와.
오! 오! 오!
이거였어요 동글님.
오!
제가 본 각이.
오!
아시겠죠 동글님.
오! 오, 깜짝이야.
예. 아 요거예요. 네.
네.
자 일단은요.
네.
어 보석은요. 이다스 줄게요 일단. 그리고 여기 탱템이 중요하다고 했잖아요. 근데 썬파를 먼저 줄게요.
네.
그냥 요새 치감은 진짜 필수거든요.
네네.
그리고 나머지는 좀 템을 아껴 볼게요. 그럼 구인수 하나 딱 빼고 나머지는 뭐 가고일이나 얼심 설계를 해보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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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우리 아, 아무도 안 죽나요?
아 근데 너무 세서 저희 꺼야 되는데.
어, 일 원 터졌다. 이 원.
돈 복사 시작됐 일단 케인 일단 케인 주죠.
어, 근
오케이.
아무도 안 죽었어요. 와, 증강체.
아 증강체가 이건 제바 먹어줄게요 그냥 무난하게.
네, 제바로 가줍니다.
좋습니다. 어 스웨인?
스웨덴.
자 이거는 볼베가 나오는 시점에서 진짜 힘을 확 발휘하죠.
육 렙 찍고 찾아볼까요?
그다음에 어차피 지금 아니 구인수도 없어서 네 좀 아낄게요.
돈 아낀다? 아, 근데 볼베 뜨면 칠 비늘이긴 하네요.
그쵸. 볼베 뜨면 칠 비늘인데 이거는 조금 짤만한 것 같아요 아직. 다손도 터뜨려야 되고.
음. 어차피 여기서 바닥 쳐서 안 뜨면 망하긴 해요. 두 턴 기다리고 확실하게 찾는다는 마인드로.
그쵸. 턴 죽여, 죽여. 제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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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브라운, 아.
막타, 막타. 이 아. <laughs> 이게 너무 세도 문제인데요 선생님.
근데 오히려 좋아요. 오히려 좋아요. 이 연승 하고 있으니까.
아 천천히 뭐 터뜨리면 되죠. 어.
볼베 언제 찾을까요?
이러면은 아 볼베요? 아직이요. 아직 안
아직이야? 다손?
어 안 들어갔어요? 안 들어갔어요?
어.
오케이. 자 이제 이번 턴에 한번 바닥 시원하게 긁어줄게요. 왜냐면은 징총도 돈을 벌어야 되거든요.
그쵸. 이번 턴에 칠 렙 찍고 바닥 쳐서 세진다. 그러면은 덱 구성이 어떻게 될까요?
시원하게 한번. 일단은 스웨인을 기반으로 하고 코르키가 잘 뜨면 코르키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코르키 집을 때 굳이 포병대 일단 집착해서 안 집어도 돼요. 일단은 지팡 아 곡궁.
곡킹?
그러면은 요 필드에서 세나는 빠지나요?
예, 세나 자리에 이제 세트 들어가고 그다음에 엎치고 볼베 그다음에 아트록스 딱 들어가면 칠빛 깔끔.
세트 들어가면서 두 자리 볼베 아트 칠비늘. 오, 깔끔한데요? 그럼 볼베 하나만 찾으면 되네요. 스웨인 이성이랑. 오, 좋습니다. 깔끔하고요.
자, 일단요. 엎치고 볼베 한 마리만 딱 찾아볼게요.
볼베.
만만.
그렇지.
와, 그렇지. 자, 네.
이러고 이성작?
자, 그리고요. 일단은요. 구인수 징총 주고요. 애쉬를 집어서 빛비늘 넣고 한번 비 칠 빛비늘 템을 한번 볼게요. 스웨인 대신에. 스웨인 주면 안 되니까.
오, 디테일.
아, 오케이, 오케이. 자, 이러면 스웨인 다시 넣고요.
뭐요? 네.
세트한테 주세요. 빛비늘.
세트한테.
그다음에 황술지 바로 스웨인한테 넣어주시면서. 와, 미치다. 일 등.
미쳤다.
자, 다소는 이 다음 턴에 이제 이다스, 아, 다소리 거물의 갑옷 이다스한테 주면서.
음. 어, 이거 삼 원 왜 나왔죠?
아, 법사 이거 황술지 징총 동시에 터지거든요.
아, 황술지. 아, 황술지랑 그게 동시에.
그 돈이 두 배거든요 지금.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아픈데? 돈, 돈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아니에요. 이번 턴에 쓰면 안 돼요. 이 다음 턴, 한 턴 째겠습니다.
음. 네네.
오케이, 좋아요.
와, 이거 너무, 너무 어려운데, 이거?
이제 템만 오케이. 일단은 예, 고고. 슬큰보도 어차피 이다스 볼게요. 좋습니다.
얘만 컨트롤 하고요.
그다음에 어차피 다손 터쳐주고 이다스 이성 붙으면 다 이깁니다.
네. 좋습니다.
미치다.
와,
와, 돈복사복 샬대.
돈 야무지게 떨어지고 있고요.
아, 말 안 되고.
아니, 뭐 이거, 아니, 선생님 이번 턴에 얼마 버는 거죠?
스웨인 지금 팔 안 보이죠 지금? 와, 이거 말 안 되는데요? 일단 이거 무조건 터뜨려야 되거든요. 그래서 세트만 딱 놔.
네. 세트한테 결단력 있는 투자자.
네. 나머지는 일단 스웨인.
황금술사의 지팡이.
그리고 여기서 이제 핵심이
네. 와, 개 많아요.
스웨 아, 스웨인 이성까지는 붙여야 되거든요. 그래서 롤을 조금은 칠 거예요. 근데 많이 쓰면 안 돼요, 돈을. 네. 칠, 어? 뭐야? 돌리죠. 예, 좀 돌려보죠. 스웨인 이성까지. 오케이, 좋아요.
어?
오케이, 이다스. 스웨인 하나만 딱. 스웨인 하나 딱 나오면 바로 판다.
아, 아이템, 아이템.
여기까지, 여기까지, 여기까지. 실큰지 딱 주면서. 예. 그다음에 고고도 저거는 그냥 볼배 주죠. 예, 다손.
볼베, 볼베 다수.
나머지 다 팔아주세요. 안 쓰는 거.
이 이다스가 이성이 붙었는데요?
아, 그러니까요. 이거 좀 버그 게임인데요?
점집판인데요? 아니, 이거 돈이 우리 간판에 돈 쓴 거 맞죠?
아. 돈 보상 이씨. <laughs>
아니, 돈이 리필이, <laughs> 리필이 됐는데요?
그쵸.
벌써 육십 원인데요?
<laughs>
아, 증강자. 오!
어 이건 가야죠 이거는. 이거 안 가면 안 되죠 이거는. 예 무조건 가야 됩니다.
근데 주레가, 주레가 없긴 한데 먹을게요, 일단.
아 괜찮아요. 예.
네.
일단 드세요. 네. 일단은 어 스웨인 스웨인 이성까지만 딱 붙이고 그다음 짤게요.
와, 점집판. 어, 케인 이성까지. 네.
그래야지. 문제가 있나?
아 스웨인 장난치지 말고.
나와.
재미없어.
나와.
웨인. 어 바드.
나와. 어?
아니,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이거 붙여줘야 돼. 아 돈을 얼마 썼 아 일단 다 팔죠.
어. 아, 젠, 스웨니가 저, 저거 다시 다 벌어온대요.
일단 일단 다 팔아야 돼.
네, 믿어달라네요.
네네네네.
네.
네. 일단 바드도 팔아야 됩니다. 지금 바드 못 씁니다.
네.
네. 이제 저희 빠르게 구 가 가지고 조이 찾고 조이 이성에 다손 넣고 그냥 일 등 하면 됩니다.
아, 조이한테 다손.
네. 아니면 파이크 뜨면 그냥 파이크 바로 황술지.
아, 우리 이십사 원 스타트.
와 미친.
<laughs> 이십사 원에서 아, 십 원밖에 못 벌었네요.
말 안 되고. 네. 아 이거 오히려 스웨인 이성 돈 써서 붙인 게 나았네요. 연승이 이어갔잖아요. 그쵸?
네.
이제는 돈 벌어서 그냥 구 가 가지고 저기 스웨인도 안 써도 됩니다. 구 가서. 그냥 저기에 파이크 넣고 세트 자리에 소라카 넣고 조이 넣고 이렇게 그냥 구빛비늘로 깔끔하게 일 등 하면 됩니다.
우리 다손 어디 갔어요?
어? 저기 밑에, 밑에, 밑에 이다스 밑에, 이다스 밑에.
아, 여기 숨겨놨구나.
네. 네. 여기까지.
아, 이게 템이 많아가지고 챔피언 복제기도 이거 두 개나 있어가지고.
그쵸. 이거 오코 삼손 찍어야지 이거.
아, 사십삼 원 스타트. 그렇지, 그렇지.
아 스웨인 미치
그렇지.
화나기 시작했
아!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소라카 쓸 거예요 이따가.
어, 그쵸.
파이크 있으면 먹겠습니다 그냥.
어, 파이크.
조이 있어도 먹을게요 그냥.
어, 소라카, 파이크 둘 다 있어요.
어 파이크, 파이크. 이거 무조건 파이크예요. 이 뒤집게 먹는 척하면서 파이크, 파이크.
아, 파이크.
그렇지. 자 이제 진정한 돈 복사 보기 시작이거든요. 자 일단 수은 무조건 줘야 되고요.
파이크한테요?
수은에 황술지, 징총은 주면 더 좋을 것 같네요. 오케이 징총 주죠.
징총의 황술지의 수은이요?
그래서 일단 니코 하나 쓰고 아시죠? 그 딱 템 딱 넣고 하는 거 아시죠?
아, 요렇게 하고 여기다가 팔고?
네. 니코 딱 하나 쓰고 네 거기다가 딱 다 이식.
팔고?
예 다 팔고 네 수은, 징총.
수은, 징총까지.
네. 파 오케이. 자 이제 돈 복사 시작됩니다 이제. 자 니코 싹 써 주면서 네 니코 이성 붙여야죠.
여기다가?
네.
아, 네, 좋습니다.
오케이. 자 일 등입니다 동글. 축하드려요.
한번 볼게요. 얼마나 돈을 잘 뺐는지.
아 이거 이거 돈 버는 거 보면 말 안 되거든요. 이거 한번 보세요.
일단 칠십삼 원 있고요.
자 파이크는 지능이 좋아서 막타를 치러 다닌다는 점.
네. 와.
막타를 잘 치고 있긴 해요. 좀 불안하긴 하지만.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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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와, 뭐야 이거.
말 안 되고. <laughs>
아, 돈이 복사가 되는데요, 진짜로.
이거거든요.
아,
스웨인? 아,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뭐,
자, 이거 브라움 하나 싹 일단 집어는 줄게요.
네. 뭐 이거 세트 필요 없잖아요, 이제. 그쵸?
세트 예 바 갈아주죠 파이크. 오케이.
아, 이게 또 이게 템이 좀 헷갈리긴 하네요.
네. 그쵸.
너무 많아가지고.
이게 좀 어려워요.
자, 구십육 원에서
어 볼베 삼성은 조금 빡센데요. 어 체력이 이게 피흡 증강이 하나만 있으면 진짜 좋은데.
음.
아 어쩔 수 없죠. 일단 저희는 어차피 이렇게 돈을 벌고 어 소라카로
선생님 뭐 이거 너무 맹랑하게 이러다 죽는 거 아니겠죠? 돈은 많은데?
아 아니죠, 아니죠.
이거 무덤 앞에 돈 쌓아두고 죽는 거 아니겠죠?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형님. 어차피 저거는 나중에 야스오 쓰면 이길 수 있어요 볼베는.
아, 네네.
네. 일단은 요거는 좀 맛이 없죠? 돌려보죠. 요것도 맛없다. 그쵸? 돌리죠.
어?
어 요거다.
요거다?
이거 가죠. 네 이거예요, 이거예요. 맞습니다. 자 일단 엎치고요. 조이 하나만 딱 찾아볼게요.
조이랑 뭐 찾아야 돼요?
어 조이나 소라카? 오케이 소라카만 넣을게요. 요까지만 딱 요까지, 요까지.
요까지.
밑에 이다스는 다 팔아주세요.
네. 템 어떻게 할 거, 템.
아 일단은요. 소라카한테 성배 주고 주고요.
네.
네 구인수.
네.
빛비늘.
빛비늘.
거기까지 일단 줘 놓을게요. 예.
까지.
줘 놓을게요 일단 요까지.
네.
네 여기는 돈 퍼줍니다.
돈 좀 칠십삼 원에서
자 그렇지, 그렇지. 파이크.
좀 불안했었는데 소라카가 피흡까지 해주면서.
자 파이크. 그렇죠. 소라카가 들어가는 순간 이 덱은 안정감이 두 배가 되거든요.
네.
말 안 되고요.
아직 구 레벨 금방 가겠는데요?
아 금방이지. 이거 순 눈 뜨면 구 렙이에요.
아니 찍을, 찍을 돈이 벌써 되는데요?
아니 찍으면 안 됩니다 지금. 네 찍으면 약해져요.
네네. 와, 바, 바야까지.
어 미치 이거 바드는 못 써요. 야스오는 일단 쓸 수 있거든요. 일단 씁시다. 일단 쓰고 블루에 암살까지 줘버릴게요.
오.
네 블루 암살 야스오로 그냥 뒷라인 야무지게.
브람야.
네.
네, 좋습니다.
와 미친. 야스오 그렇지. 자 처형 시작하 아!
어?
아 파이크 물렸다. 아! 근데 저희 어차피 지금 또 피를 채우고 있어서
조이? 선생님 피 꼴랑 이밖에 안 차는데요?
아 이가 얼마나 중요한데요 동글님.
<laughs>
이의 기적.
아, 아파요. 한 방 맞아서.
아 이제 엎치고 엎치고 조이 찾을게요.
네.
일 등입니다. 자 엎치고 조이 찾을게요. 네. 조이 한 마리 찾으면 끝이에요. 네. 인 소라카. 자 조이.
아.
아 바드 안 돼요. 조이 케인 팔고 조이.
아.
야스오 팔고 조이. 자 지금 많이 약해졌어요 필드가.
어, 조이. 못 빼요.
어 조이, 조이. 야스오 뺐어요. 야스오, 야스오 빼고 야스오 파세요. 야스오, 야스오 저 폴드 필 필드 야스오 있 그거 어 아트록스 넣어야 돼.
네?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동글님 이 다음 턴에 어차피 소라카 피 채워줘서 안 죽어요 저희.
네.
저희 파이크 에?
일단 여기서 돈을 다시 어느 정도 복구해야 돼요.
그쵸. 그렇지. 와 돈 미친.
그러면 야스오 빼고 아트록스.
그쵸.
넣으면 되죠.
야소 빼고 아트록스 넣고 저 다이아몬드 손을 이제 조이 주시면 됩니다.
네. 와,
야소 일단 집어는 둘게요.
십사 원 뜯었고요. 뭐 먹을까요?
자, 밤끝 저거 먹으면 일 등입니다. 자, 밤에 조이입니다.
밤끝은 누구 주나요?
조이.
밤끝 조이.
조이한테 이제 다손이랑 밤끝을 동시에 줄 거예요.
이게 뭐 다손 막 안 터지고 막 밤끝 안 터지고 막 그런 버그 없겠죠?
아, 이거는 그 가끔 초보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골드가 일 원만 있으면 돼요. 그거 없이 바닥 치시면 이제 안 터지거든요.
음.
자, 일단 저 볼베템도 빼서 이다스 줄게요. 오케이. 그렇죠.
그리고 이거
그리고 밤끝 오케이. 그거 주시고 다손이랑 밤끝까지 전부 다 주세요.
황술지 해주고
오케이. 황술지 주고 그다음에 야소 그냥 팔아버리세요.
야수 팔아버리고.
다 파세요. 그냥 황술지 데미지 올리죠.
네. 황배 암살은 누구 주죠?
그다음에 블루 버리죠 그냥 저거 뭐.
<laughs> 안 써도 되나요?
필요한가요? 예.
어, 선생님 잠시만요.
자, 볼베.
볼베 삼성인데요?
자, 볼베 보이시죠? 볼베 삼성. 자, 볼베 삼성 이제 갑니다. 예, 삼 초, 이 초.
볼베 한 방에? 제발?
뻥. 그렇지. 깔끔하고.
아니 선생님, 나 방금
아, 지금 이게 다손에다가 밤끝이라 못 잡아요.
네,
네네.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소라카 하나 나왔고요.
어, 소라카는 집어줘야죠. 네, 이제 구십 원 모으고 그냥 오코 삼성 찍으면 됩니다.
조이가 이게 챔피언의 왕관이면은 골드에 구천일백 고정 피해를 입힌다고 하네요.
다손만 주면 이제 안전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다손만 주면 위험할 때가 많아요.
네네.
왜냐면 다손은 어그로가 안 풀리거든요.
아, 밤끝은
그래서 밤끝까지 있어야지 진짜로 안전해져요. 아, 저거 딱 잡아주면서 아, 지금 다손 안 터졌잖아요.
어? 아, 맞죠?
네. 이제 사 초 죽음의 시간. 그쵸?
이번 판 너무 너무 좋은데요? 어, 이거 돈 벌써 구 레벨 팔십 원 됐는데요?
한번 쳐볼까요? 조금 치죠. 한 오십까지만 쳐보죠. 어차피 오십까지 친다고 해도.
네.
예, 쓰레쉬 나오면 집어줄게요. 그래도. 오케이. 자, 갈아주시고요. 자, 오케이. 소라카 이성 안 되나?
소라카 이성까지만.
안 된대요. 예, 요까지.
오우!
와우!
역시 따.
자, 챔피언 왕관 다시 넣어줘야 돼요. 예, 그 다음에 썬파 케인한테 다 주죠, 그냥.
케인한테 주고.
나머지 템 그냥 다 케인 주죠. 블루도 주죠, 그냥. 어, 더 세졌죠, 지금 파이크.
네.
파이크 말 안 됩니다.
어?
아, 이제 다손.
어?
밤끝도 안 빠졌어요.
무적도 있죠, 조이가.
네, 말 안 되죠.
와, 이거 조이 생존 수단이 이거 몇 갠가요, 이거? 꼬삼성에 빈집 한번 찾아볼까요?
아니, 그냥, 그냥 저는 오코를 그냥 다 집어요, 그냥.
아, 다 집어서.
나오는 거. 그냥 집다 보면 하나, 하나 찍혀요, 그냥. 예.
아, 집다 보면 하나 찍힌다?
그쵸.
네.
이게 재미에 빠지면 또 이거 백 개만 치게 되거든요, 이게. 똥맛이.
아, 큰일 났는데요, 이거?
아, 네. 그래서 이거 제가 미리 사전에 말씀드린 거 조심하시라고.
아, 랭킹 일, 일 등 달리려고 하고 있었는데.
이거 함부로 쓰시면 안 됩니다.
네네.
소라카 피 채워주면서 어그로 끌어주면서.
와, 사이펜도 한 방에 잡나요?
자, 그다음 지금 사인펜. 그쵸. 한방 톡.
아, 사이펜도 한 방에.
아.
미쳤고.
너무 재밌어요.
<laughs> 나가겠는데요, 이거?
<laughs> 그냥 아 먹으라 하죠 그냥.
잠시만요.
저희 먹지 말죠 그냥.
어, 상대 의지가 조금 있긴 해요.
아 그래요? 어 뭐 재밌네요. 예. 아무거나 드시죠 그냥.
파이크 삼성 찍어볼까요?
어 파이크 삼성? 오케이. 돈 다 쓰면 안 돼요 근데 동글님. 일 원 남겨야 됩니다.
아, 쓰지 말까요?
일 원은 남겨야 이거 근데 일단은 저 저분 피가 많아서 일단은 오 코 거기까지만 딱 찍고 조금 참아보죠.
아, 일 원? 네.
바드까지만 찍고.
네.
예. 어차피 이번 턴에는 안 가실 것 같아요. 그쵸?
네. 네, 좋습니다.
와 돈 빨리 드셔 주시면서 저 홍순지 예 홍순지 뒤로 올려주면서.
돈 먹어주면서.
와 파이크가 이거 야무지죠? 그러니까 이게 조이만 쓰면은 이게 딜이 좀 느려요.
네네.
이게 사 초마다 하나라. 그래서 파이크가 이 빨리빨리 좀 잡아줘야 돼요.
어.
약 그래야지 조이가 이제 진짜 탱커들을 딱딱 노리고 오케이.
아.
가실 것 같은데 이제. 자, 오코 좀 찍어볼까요? 와? 이거 못 참아.
뭐 포기할까요?
소라카 포기하죠.
아, 이게.
아 야스오 팔아야 돼요. 야스오 팔아야 돼요. 돈 벌어야 아 이 한 마리가 예.
그래도 기다려주겠죠? 네.
이번에 안 가시겠죠?
일단 안, 안 죽거든요? 서렌만 안 치면?
네. 이래서 그 다손이 있으면은 진짜 이게 니코가 하나 있어 가지고 진짜 잘 지키는데 이번에 니코를 좀 빨리 써버려 가지고 저희가 좀 피 관리하느라 아쉽네요 쪼끔.
네. 아. 어, 상대 살았고요. 안 나가주네요.
이게 오 코 삼성인데 니코 없으면 쪼금 힘들긴 하거든요.
아, 진짜 야수 남겨두면 이거 삼성이 두 개나 찍혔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쵸. 그 그렇게 찍히는데 저희가 일 골드는 있어야 돼 가지고.
아, 일 골드는 왜 있어? 아, 이거 구천일 달게 하려면
네네. 그게 아니면 그 딜이 아예 안 들어가거든요. 돈 벌어와 가지고 파이크가.
일단 파이크 일단은 찍어볼게요.
네. 네. 한번 가보죠. 다시 한번 재도전.
왜 안 나오노? 야스오가 이거 좀 잘 나오는데요?
함정이에요. 야스오 집으면 또 파이크 나오거든요. 딴 건 나오거든요.
<laughs> 아, 그것도 맞긴 하죠. 어, 잠깐만요.
아, 레오나도 팔고.
아. 네.
아, 하셨네요.
아, 상대가 파이크가 안 나오긴 했네요. 돈을 한 백오십 원 박은 것 같은데.
아, 너무 아쉽네요. 그쵸? 근데 이게 구빛비늘이, 이게 빛비늘이 이래서 못 끊습니다.
네, 깨달았어요.
이거.
이거 빛비늘만 하면 이거 <laughs> 일 등 찍겠는데요?
<laughs> 아, 오크 삼성 무조건이죠.
아니, 이거 뭐 상성이 없는데요?